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깨비깨비 울깨비의 알까기.
계속.
자, 지금 현재 옌깨비니까 윤깨비님이 현재 들어오고 있고요. 잠깐만요. 잠깐만.
오빠 이렇게 비비면 잘 되는데.
죄송합니다.
오빠 나 밖에 있어.
나에게 와.
어떡해? 오, 안녕하십니까. 야, 나도 바다에 있으면 안 되니까.
윤깨비님, 내가 불렀는데.
빠졌으니까 이거.
윤깨비님을 좀 불러보도록 하죠.
아니, 보지 말자고.
알겠다고. 신지해. 이거 딱밤이야. 이거 물로 했습니다. 제가 작업 좀 했죠. 이걸로 이제 무엇이 알이냐. 오늘 윤깨비님이 잘 안 들어오네요. 아,
오빠 때문에.
날씨 맑게. 날씨가
아니, 잠깐만. 아,
윤깨비님 들어. 윤깨비님 이 퇴비통 드시죠. 퇴비통 안에 있는 거 다 먹으시죠.
왜?
방패 왼쪽 손에 끼시고요.
이거요? 이렇게?
네. 퇴비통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야, 때리지 마라.
나 처음에 바꿔주라.
오늘의 알까기 여기 제 진영입니다. 님들 다 뒤로 가세요.
난 님이 아니라.
자, 오늘의 알은 바로 이 알입니다. 야야야, 도망가 도망가. 에, 딱밤! 럭키. 에, 딱밤! 그렇지. 에, 딱밤! 에, 딱밤! 죽어버렸네.
나 얻었어.
죽어버렸네.
나 얻었어.
자, 아까 제가 죽였으니까 제가 죽이면 이쪽 진영.
이거. 나 이거 진짜 얻었어.
죽여다!
아니, 빨리 페피 떠줘.
다행이다.
페피 떠줘.
신지우. 자, 윤깨비님 쪽에서. 야, 딱밤! 지훈이 죽어라! 이 사람을 칠 순 없어요. 사람 치는 거 반칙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세 마리 갈게요. 세 마리 갈게요.
엄마 풀어줘.
오케이.
좋겠다.
오개 마리.
오개 마리.
한 마리 더 갈게요. 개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튀어. 이거 먼저 죽는.
어디? 안 돼. 내려와.
안 돼, 오빠가 물려줬어. 나 피 채울 때까지 여기 있어.
어디 가?
아, 피 채워야 한다고.
아니야. 이게 죽어야 하는 게임이야. 어.
밖에 나가서 죽어.
그래?
나는!
안 돼. 자, 현재까지 누구누구 죽었지? 지훈이랑 윤깨비님 죽었죠? 아, 근데 윤깨비님은 뺍니다.
네, 나 이렇게 들고 와야.
윤깨비님은 빼는 게 이유가 나갔잖아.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잖아.
나는.
크리퍼한테 폭발당해. 잠깐만, 잠깐만. 나한테 오지 마! 안 돼.
야,
찌! 딱밤! 딱밤! 알까! 안 돼! 알까기!
난 떨어져.
그렇지! 알까기! 나한테서 좀 물러나주면 안 되겠지. 어, 뭐야, 죽었어? 자, 제 쪽 진영에 한 마리 소환해줘.
뭐지, 이거 유령인가? 저거.
이쪽에. 잠깐만! 지혜야, 빨리 도망쳐.
어?
도망쳐.
나 이거 형아지, 형아지.
도망쳐. 으악! 안 돼! 자, 세 마리. 세 마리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그 버그가 많은데.
오케이.
저기요.
저거 내가 됐는데.
이렇게 많은 creeper!
야!
Creeper 알까기!
아니, 나 태피 떠줘.
윤깨비님, 현재 제가 2점을
으악. 나 배워졌다.
얻었고요. 제가
아니, 나 태피 떠줘.
TP 시켜줬잖아. 현재 제가 2점을 얻었고요. 이게
야.
죽은 쪽이 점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 떴어.
두 마리. 이게 알까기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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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야, 이거 세 대 때리면 죽어.
이거 오랜데. 아니, 그거 내, 아니, 그거 내가.
한 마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팀 진영에 밀어넣지 마. 아, 잠깐만. 사람 밀어넣기 안 돼. Creeper.
아니,
왜 우리.
나 이거 주세요. 나
딱밤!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앞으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뭐가.
느낌이 팀킬 하시는데요.
으악.
야,
야, 내 나랑, 나 아파. 나 가만히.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야, 이씨!
으악. 아, 아파!
나
나 아파!
누나 죽었어.
점수 없어, 근데.
아니, 아파.
야, 신재다, 명령.
나 이거 써야겠다. 나는.
TV, 지한테로.
왜, 우리도 그래.
순간이동, 개꿀띠. 이거.
오히려 그래.
아, 야, 도망가, 도망가. 나도 크리에이티브 아니야, 씨.
그래서 나와주세요.
오케이.
아까도
오케이! 신지의 법파.
예. 아니, 형아, 이리 와봐.
우깨비. 간다. 야, 신지야, 신지야, 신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팀 지정으로 밀어넣지 마.
야, 야.
야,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나
이게 안 튕겨져 나가서 안 죽도록 유도하는 방식을 유도킹이라고 합니다.
야, 하지 마.
어이씨, 야, 때리지 마. 서로 때리지 마.
아니, 그거 내
아니, 왜 우리 지역에 가까운 곳에 하는데?
Creeper, creeper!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각자 지형으로 가시고, 지금부터
누나.
나 어때서?
진짜 시작입니다. 도망가, 도망쳐. 한 마리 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타격반 동자! 타격반 동자! 타격반 동자!
와, 좋았어.
죽었어.
나 완전.
죽을 뻔했다. 이쪽.
나 안 무서워.
지훈아?
<laughs>
뒤지고 싶나 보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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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응, 다 나온다고.
야, 빨리 가. 나 피해!
난 조금만 살게.
야, 야, 다들 뒤로 가, 다들 뒤로 가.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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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진영 안쪽으로 가라. 에이.
안 해, 안 해.
뒤.
진영 안쪽에서 진영까지.
아니, 아니, 아니.
야, 우리 안 와?
알까기!
야, 우리는 왜 안 와?
에이. 알까기!
우리는,
오빠, 이걸로.
창통으로!
아. <laughs> 두,
아니, 우리는?
너네한테 가깝게 해봐. 안 돼.
칠.
딱밥! 안 돼!
방어 앞에.
아! 응.
형아, 방어 앞에.
나 죽을 것 같아. 잠깐만! 나!
폭발할 때 방어 앞에.
으아!
예. 죽어버렸다.
으!
오케이, 개꿀지.
예.
오케이. 이렇게.
아니, 나 이거 주세요. 이거, 아니,
야, 뒤로 가, 뒤로 가.
나도 피 4개야.
나 지금 피 한 칸 반이야, 씨.
아니.
응. 한 칸 더 빨리.
잠깐만, 잠깐만. 딱밥! 그렇지! 앞으로 보낼, 아, 야!
너야, 너야.
야, 이씨, 튀길 하네.
죽었으면. 너야. 예.
띵! 띵!
엄마 한 칸 말이 나 한 칸이야.
에이, 죽어버렸다.
한 칸이야, 바보야.
아니, 그거 내 거야고.
아니, 이거, 화약이 좀.
시간, 네. 나 잠깐만 TP 시켜주나 봐. 아, 양 좀 잡아야지.
아,
양!
예깨비가 나한테 오도록.
양을 잡았다.
이러면 안 지키.
양을 잡았다.
야, 시즈.
이러면
안 돼!
양고기를,
서로 때리기 없이. 야, 인간 때리는 쪽 마이너스 1점이다.
양타를,
준비 시작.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왜 너네 진영 쪽에.
아니, 아니, 나도 때려.
으악.
야, 좀 보고 때려, 보고.
화약고.
얘들아? 야, 이거 알까기 맞냐?
아니,
마플이 알까기를 했다면 진짜 이런 문제다!
야, 아니!
시간 점점다.
태피 치지 마. 안 해!
아, 왜?
TP 치지, 아니, 왜 누나 태피 안 치셨는데?
누나 시켰어. 뭔 소리야.
나 태피 안 치셔도.
왜? 안 돼! 알까기를 계속 갑시다.
아니.
약간이.
알까기는 가고 있다. 야, 지은아, 뒤에! 칼로 쳐야지, 바보야!
야,
내가 이거 줬잖아!
방금 밥해.
내가 이 딱밤을 왜 줬겠냐?
아, 여보.
어디 지나면 돼.
지은아, 뒤에! 잠든 가수, 잠든 너를 찾.
잠든 너를 찾아가 잠들기만 하더란다.
나 티야, 이거.
마플이 만약에 크리퍼로 알까기를 했다면 이렇게 했을 거야.
보약을 만들 수 있는 거 바로
형아, 누나! 누나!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아직이야. 나 하지 마봐.
응.
점수가 없어, 이거.
어? <laughs> 아니, 나만,
나도 해줘.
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아니, 나만 살아남은 거야?
점수가 없어.
아니, 나만 살아남은 거야?
너만 살아남은 거야, 현재.
뭐야.
운터운터 알까기. 최대한 빨리! 와, 최대한 빨리 보내야 해.
나 뭐지?
하잇! 하잇! 하잇!
이렇게.
하잇! 최대한 빨리 보내버려! 안 돼!
나 바컨이다.
다 같이가,
나 바컨이다. 나 바컨. 형아, 나 크리스퍼 안 쓰나 나 피 좀 태우든.
잠깐만. 알겠어.
알았대. 누나 계단 만들어줄게. 여보, 우리 갈 수 있는 뭐.
타격반동! 타격반동. 무슨 비비비다. 내가 주인이한테 본다. 10마리 간다.
아, 괜찮아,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형아!
시제 너 땅굴 파지 마라.
야,
지혜가 나한테 오더라. 땅굴 파지 마.
땅굴 안 팠어.
자, 이거 아직도 엄청나게만 남았습니다. 얘 이거 영상 길이 10분 실화냐?
야, 설치해라.
호도도도 호도도도 호도도도. 오케이, 그렇지.
누나가 더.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 생겼어.
<laughs> 아야, 이씨.
하지 마.
반칙이야, 반칙이야.
아니야, 우리
반칙이야.
여기다 떨어져 봐.
아하, 떨어져셨겠다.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네요.
아니, 어디가
으아.
잠깐만, 잠깐!
타고.
와!
아니야! 와, 대박이네.
그래프임이 막강한데?
대박이네. 아,
야, 여기 내가 만들었어.
간다. 1, 2, 3, 4, 5, 6, 7,
나도 같이 만들었잖아.
아, 뭐야.
8.
내가 아니, 나 혼자 만들었어.
아니, 나도, 아니, 나도,
오케이, 개꿀티. 시제 홀로 가냐.
나는,
자, 7마리다. 1, 2, 3, 4, 5. 잠깐만.
아니, 아니, 빨리 피지잖아!
1열.
아, 빨리. 빨리 피지잖아.
죽었어. 다 죽었어? 게임 끝이네요. 알까기의 승자는 없었다.
아니, 나,
그렇게 지는 땅굴에서 살았다.
끝! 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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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나 어릴 때 집을 만들래, 집.